보다 더 인간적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예.
그 저희 마스크 착용해 보셨잖아요.
네.
어떠세요? 일단 이제 마스크를 좀 벗고요.
아, 제가 이런 거 얘기할 때가 이제 제일 참 답답한 게
네.
아닌데 좋다고 얘기하는 걸로 오해하실까 봐.
아, 예.
예, 그게 사실은 뭐, 아, 뭐 믿지 않는 기로 마음을 먹으면 어떻게 말씀을 드려도 이제 뭐 안 믿으시겠지만 사실 뭐 저뿐만 아니라 이제 제 주변에서도 사실은 그 굉장히 평이 좋아요.
<laughs> 음.
근데 평이 좋다는 거는 뭐 이유가 사실은 뭐 뻔하잖아요. 마스크라는 게 저희가 언제부터 그렇게 마스크를 매일 썼다고
예. 예.
그렇죠.
갑작스럽게 한 일 년 반 뭐 이렇게 전부터 마스크가 필수품이 됐는데
음.
네.
안 하던 걸 하니까 너무 불편하잖아요.
음,
네.
그러니까 마스크를 썼는데 좋다라고 얘기하면 일단 첫 번째는 편하다는 게 제일 장점이죠.
맞습니다.
아, 맞습니다.
그러니까 일단 끈이 가장 뭐 큰 문제잖아요.
예.
마스크 착용할 때.
예, 예.
근데 끈이 편하다는 거, 그리고 착용감이 편하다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이 투명하지가 않으니까 설명을 드릴 수가 없는데
네.
<laughs>
이걸 이제 착용해 보시면 아는데 네. 코에서 이제 여기 딱 떨어지는 지점까지 밀착이 안 되잖아요.
네.
어.
예, 그래서 굉장히 편하고 지금 딱 보시면 우리 직원분들임에도 불구하고 저보다 착용법에 참 익숙하지 않으시네요.
<laughs> 그러신가요?
이 시노텍스 마스크는 제가 직접 겪어본 사람인 그 제가 스스로 직접 겪어본 사람인 게 증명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처럼 그냥 쓰시면 요 코, 반 접혀 있던 그 뾰족한 부분,
네.
네네네.
아 거기가 항상 고민이
음.
어, 맞아요.
되거든요.
음.
시노텍스 마스크 이거 쓰실 때 제일 좋은 저, 법은 처음에 아예 요 코에 그 요 철로 들어있는 요 지지대 부분을 일자로 핍니다.
네. 네.
음.
어.
아, 예. 아, 예.
일자로 피고 착용을 해요.
네.
예.
그 다음에 코 옆을 딱 자기 코에 맞게 이렇게 딱 눌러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아, 예.
와, 저희도
예, 예.
아, 예. 와, 예. <laughs> 예.
네, 여러분들 들으셨죠?
그리고
네.